아멘. 자, 이 노아 홍수의 이 사건, 사실은 하나님의 홍수의 대심판의 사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 노아 시대에 벌어졌던 홍수의 대심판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기본적인 큰 두 가지 구원이 있어요. 하나님은 이 인류 초기의 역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하신 두 가지 메시지. 첫 번째는 뭐죠? 인간이 스스로 선택해서 또 범죄하여서 스스로 죄인이 된 그 죄의 결과가 어떠한가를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이 노아 홍수의 사건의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뭐 하신다? 반드시 심판하신다. 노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심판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이에요. 그런데 모든 인류를, 심지어 호흡하는 모든 생명까지 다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은 또한 어떤 사건? 예, 구원의 사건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이건 심판의 사건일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사건을 같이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되는 순간 여러분, 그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키신 그 수많은 생명들 또한 어느 현장에 있었어요? 심판의 한복판, 심판의 현장 속에 있었어요. 이게 여러분 그냥 방주 하나를 지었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방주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서 그 안에 들어갔다고 칩시다. 사실은 방주를 만드는 것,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방주를 만드는 것, 그 다음에 방주 만든 그 방주에 모든 생명을 둘씩, 정결한 것은 일곱씩 불러다가 거기다가 넣는 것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진짜는 지금부터죠. 왜요? 예, 온 세상이 물로 다 덮여졌고 그 방주가 그 물 위를 계속 떠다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냥 며칠 동안의 여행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 방주 홍수, 이 노아 홍수, 이 하나님의 홍수 심판의 이 사건을 하나님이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마치 일지를 기록하듯이 아주 자세하게 일자별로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홍수가 시작된 게 어느 때입니까? 7장 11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7장 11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이게 꼭 우리가 지금 지키는 양력의 2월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여하튼 2월이라고 우리가 기준을 잡아봅시다. 첫째 달, 둘째 달. 2월 곧 그달 며칠 날? 열일의 날. 열일이면 뭐 며칠이에요? 17이겠죠? 17일. 열일의 날이니까. 그러니까 2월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그달 17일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졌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물이 차 올라가지고 높은 산들을 다 덮어버렸어요. 그리고도 15규빗이 더 왔어요. 높은 산들을 물이 덮고도 15규빗, 대략 15규빗이면 대략 7m 정도, 6m 이상의 물이 더 와버렸으니까 여러분 누가 살 수 있겠어요? 그 위에 방주가 지금 떠다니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몇 개월 동안 떠다녔을까? 이걸 우리가 계산이 안 나올 것 같지만 정확히 계산이 나옵니다. 자, 오늘 8장 4절을 보겠습니다. 8장. 자, 둘째 달 1월 17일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계속 떠다니다가 자, 드디어 이 항해가 멈추어진 시점이 나옵니다. 8장 4절 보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며칠 날? 열일의 날. 여기도 열일의 날이에요. 방주가 어디 산에? 아라랏 산에 머물렀다. 머물렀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딱 고정이 됐다는 거예요. 자, 2월 17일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배가 떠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뱃속에서 배가 움직인 시간만 총 몇 달이에요? 2월 17일부터 7월 17일이니까 정확히 5개월 동안의 항해 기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타는 큰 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하튼 큰 배는 배예요. 그런데 지금과 같은 이런 장치들이 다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 속에서 그 수많은 생명들과 5개월 동안 항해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지키지 않았다면 여러분, 이게 살 수 있을까요? 살 수가 없어요. 나름대로 그 홍수, 그 파도를 견딜 수 있는 방주를 준비를 했지만 그 속에 있는 노아와 그 가족들, 그 수많은 생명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돌봄이 없이 여러분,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견디냐. 그런데 이게 5개월 정도가 아니었다는 거죠. 자, 그들이 방주에서 나온 시간, 자, 쭉 계산해 봅니다. 자, 13절 보겠어요. 601년 첫째 달, 그러니까 다음 해가 밝은 거죠. 곧 그달 초하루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쳤다 그랬어요. 방주 뚜껑을 열어본 게 어느 때예요? 그 다음에 1월 1일이에요. 그리고 이 방주에서 나온 시점도 정확히 나옵니다. 자, 14절, 8장 14절. 역시 둘째 달입니다. 지금 우리가 둘째 달이죠. 둘째 달 스무일의 날, 스무일의 날. 그러니까 스무일이면 언제예요? 27일이에요. 2월 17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이들이 방주에 나온 날이 뭐예요? 예, 그 다음에 2월 27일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방주 쪽에 총 있었던 날은 1년하고도 열흘, 375일 동안 이들이 방주에서 살았던 거예요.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냥 평지에다가 방주를 지어놓고 그 속에 들어가서 그냥 1년만 살아라고 해도 1년이 뭡니까 여러분? 한 달만 살아라도 아마 보통 문제가 아닐 겁니다. 근데 그 높은 파도에서 떠다니는 뱃속에서 무려 몇 개월 동안? 5개월 동안. 그리고 그냥 멈추어져 있는 그 방주 안에서 그렇게 많은 시간. 그래서 총 375일을 그냥 그 방주 위에서 또 7개월 동안 가만히 있는 거예요. 뭐가 빠지기를? 물이 다 빠지기를. 그러니까 방주 뚜껑을 열고도 그게 1월 1일이었으니까 2월 27일까지 거의 50여일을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그대로 기다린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우리가 한번 땄습니다. 하나님의 순종에는 많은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예, 그냥 방주에 들어간 걸로 구원이 다 된 게 아니었다. 여러분, 그 방주 속에 있는 뭐 동물과 짐승들은 그렇다 치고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그들이 느꼈을 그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밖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아마 방주 밖에서 얼마나 많은 비명 소리가 질렸겠어요. 우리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미 방주는 닫혔는데. 그러면 거기에는 여러분, 노아의 형제들도 있었고 노아의 가족들도 있고 노아의 친구들도 있고 그 노아의 아들들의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있었겠냐, 얼마나 많은 지인들이 있었겠느냐 이 말이에요. 적어도 노아가 이 큰 방주를 지었을 때 그들은 알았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들이 받을 그 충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뱃속에서 5개월을 떠다니고 그리고 301년이 넘는 그 시간을 보낸 동안 그들이 그 속에서 갇혀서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었겠느냐 말이에요. 그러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누구를 믿고? 하나님 그분만을 믿고. 우리가 여기 8장을 쭉 읽었지만 노아가 처음에는 까마귀를, 그 다음에는 비둘기를 보냅니다. 나중에 비둘기가 여기 보면 감람나무 새 잎, 새로운 잎을 물어옵니다. 그러면 땅에 물이 거친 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노아가 자기 마음대로 나와요? 나오지 않습니다. 한번 닫습니다. 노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순종했다. 믿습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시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을 올려드렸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예. 분명히 하나님의 순종에는 많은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하다. 여러분, 얼마나 나오고 싶었을까요? 얼마나 밖으로 그 밖의 세상이 궁금했을까요? 자, 그들이 나온 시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자, 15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기까지 그들은 그 배 안에서 무려 7개월을 기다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375일 1년 열흘의 삶을 마치고 드디어 그들이 나옵니다. 사실상 이 노아와 세 가족들 그리고 그들이 보존한 새 생명과 함께 지구의 새로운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이 방주에서 나와서 첫 번째 한 일은 무엇일까요? 20절입니다. 노아가 읽겠어요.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무엇을 쌓고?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더니. 여러분, 이것은 누구의 선택이에요? 노아의 자발적인 선택. 여러분이 그 상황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드디어 방주의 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막 보고 싶은 것도 많고 막 확인해 보고 싶은 것도 많고 세상이 물로 다 덮였다가 이 다음 세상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데요, 노아는 다른 어떤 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가 제일 먼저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 제일 처음의 선택은 무엇이었다? 예, 제단을 쌓았어요. 여러분이 성전문을 딱 열고 들어오면 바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나 없는 제단을 쌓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짐승을 죽이고 그 각을 떠서 올려놓고 그 제물을 태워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 제사를 드렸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자기들이 지금 살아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고서는 설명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이 너무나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나올 수 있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 방주 안에서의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에게는 수많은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 노아와 인류의 새로운 조상이 되게 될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이 인생에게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방주의 문을 열고 나왔지만 그들이 자발적으로 스스로 제일 먼저 했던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우리가 살아있음에 감사를 했습니다. 한번 땄습니다. 인류의 새로운 역사는 예배로 시작되었다. 이것은 인류의 새로운 역사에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무엇을 통해서 시작됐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생명이 지켜졌습니다. 새로운 인류의 시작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내면과 영혼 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이 죄의 문제 자체가 지금 해결된 건 아니에요. 그것은 누가 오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돼요. 그러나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과 인류의 새로운 관계가 지금 시작된 거죠. 문제는 바로 이 모습, 이 마음만으로 인류가 계속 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죠? 그런데 그 모습, 그 중심을 이 인간들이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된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이 인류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의 시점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돼요. 바로 이것이 새로운 인류의 첫 번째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노아 홍수 대심판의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하실 사실 한번 닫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심판하셨고 말씀대로 구원하셨다. 그분은 심판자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분은 완벽한 구원자이셨어요. 이것을 노아의 이 홍수의 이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지만 그들이 그들의 힘과 능으로 자신들을 지키거나 구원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고 순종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오늘 새로운 인류의 이 첫 번째 모습, 첫 번째 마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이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순종하고 그분을 예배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도